오빠.
어? 일로와 춘봉이.
얘 비듬이.
어?
에?
아, 나 이 더러운. 야,
아니, 왜 이렇게 비듬이 생겼지?
너 안 씻냐? 아, 뭐야, 진짜 비듬이야?
저 모래는 아닌 것 같은데?
저 춘봉이 너 봐봐. 나와봐.
어, 얘 없는데?
춘봉이는 없어.
어, 왜 이렇게 비듬이 왜 생겼지?
잠깐만, 일단 검사 한번 해보자. 저 비듬 맞는지 검사해볼게. 어? 잠깐만.
어?
이거 완전 김첨지와 똑같은.
어? 어, 똑같아.
나가.
똑같아.
나가. 나가. 나가세요. 우리 집 같이 깨끗한 집안에 이런 더러운 비듬 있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오빠한테서 흘린 거 아니야?
나가세요. 있나요?
오빠 흘린 거 아니야?
없지. 나 하루에 두 번씩 머리 감는 사람인데. 일단은
아니, 이렇게 윤기가 반지르르 하는데 어떻게 비듬이 있어?
비듬의 원인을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피부질환, 곰팡이, 체질성 피부염.
그때 빵꾸 났었잖아.
근데 그때부터 생긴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지금 오늘 갑자기 발견된 건데.
그래, 이건 갑자기.
두 번째, 영양 결핍.
어?
뭐 오메가3 지방산과 같은 필수 지방산 결핍으로 인하여 비듬이 유발할 수 있대.
영양제 잘 챙겨 먹.
아, 진짜. 세 번째, 과체중 또는 비만. 야, 이거 아,
아, 이거다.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맨날 그 밥 먹고 누워있기만 하니까 이게 진짜
얘 요새 뚱땡이 됐잖아.
이거 완전 뚱냥이야.
얘 53이잖아, 지금.
아.
그루밍을 못하면은 그렇게 생긴다는데? 뚱땡이가 돼가지고 여기 등 그루밍을 못하는 거야.
야, 그럼 맞나 보다. 얘가 여기 상반신은 지금 다 비듬이 없는데 하반신만 지금 비듬 있는 거.
어.
들어.
어.
소파에 다 묻히고 내 소파에.
<laughs> 오빠, 참치 오빠야.
또 네 번째, 건조한 환경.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은 고양이 피부에 비듬이 생길 수 있어.
아, 건조한가?
우리 가습기랑 다 틀어놓는데.
안방에만 들잖아. 거실에다 들어야 되나?
다섯 번째, 스트레스.
그거네.
스트레스 받았어?
아, 얘 밤마다 오빠 노래 시키잖아.
어떡해. 일 안 해? 어? 복면가왕 내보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복묘가왕.
복면가왕 나가야지.
아, 얘가 목소리가 좀 쉬었어. 하도 노래 불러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첨지야, 너 엄마가 때렸지?
아이, 뭐.
야, 말해봐, 아빠한테.
<laughs>
너도 맞았냐? 아, 나 진짜. 내 애들은 때리지 말라 했지.
뭐 애들은.
나만 때리라 했잖아. 여러분, 제가 왜 환자복 입는지 아세요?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뭐야?
야, 뭐 눈이 내린 거야, 뭐야? 동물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 가야 되나? 근데 지금 갈 수가 없는데? 지금 10시인데?
잠깐만. 아, 여기 또 블로그 대박이다. 해결 방안이라고 또
아, <laughs> 해결방까지.
빗질을 좀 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빗질?
제 빗질 준비할게요. 첨지야, 너 이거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빠도 하기 싫은데 널 위해서. 야, 일로 와. 어쩔 수 없어. 빗질을 해줘야 너가 비듬이 안 생긴대. 아우, 제발 제발. 아, 무슨 고양이가 빗질을 안 원래 고양이 빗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쟤 좋아하잖아.
얘는 진짜 환장한단 말이야.
바로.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불쌍한 척 하지 마. 불쌍한 척 하지 마. 아우, 불쌍한 척 하지 마. 어우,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자, 두 번째. 오메가3를 섭취를 해줘야 돼요.
오메가3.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양이들. 오메가3가 비듬에 좋다고 해서 제가 고등어로.
그럼 선생님은 왜?
야, 춘봉씨, 선생님 비듬도 없으신데 왜 드시는 거예요?
<laughs>
첨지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 야, 누가 또 그렇게 먹어? 카메라 보면서 먹으라 했지. 여기 있잖아.
근데 이게 효과가 있는 거야?
일단 해봐야지. 애비 마음으로.
그냥 이것저것
어. 아, 여기 있잖아. 춘봉 여기 있잖아.
진짜
니거. 아, 왜 안 먹어? 여기 있잖아.
갖다 줘야 먹어.
아, 그러니까 진짜 애가 이 버릇이 진짜 안 좋아.
다시 빼봐.
아, 진짜. 여기로 와서 먹어. 여기로 와서. 일로 와서 먹으라고. 세 걸음만 오면 되잖아. 여기 와서 먹으라고. 춘봉아.
다시 오빠.
아,
아!
아니 8년 전에 교육을 어떻게 한 거야, 애들을. 누가 식사해도 이따구로 가르쳐.
잘라줘야 먹고 갖다 줘야 먹고.
아, 진짜. 일로 와서 먹어. 아빠 그렇게 안 가르쳐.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아빠 강하게 키운단 말이야. 첨지 잘 먹는다. 잘 먹어. 아,
이게 그 자리를 또 바로.
진짜.
지금 뭐 하시는?
네, 고양이 이런 것들이 좀 공기에 관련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공기를 좀 쾌적하게 해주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뭔 소리예요?
LG 에어로 캣타워 공기청정기를 준비했습니다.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아, 이걸 근데 그 케어하다 말고 갑자기
아니 지금 케어해, 공기 케어 해주는 거예요.
공기 케어를 한다고요?
공기 케어. 아니 좋은 산소가 또 들어가 줘야 또 좋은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아니, 원래 이렇게 장르가 한 번에 바뀌는 게 말이 돼요?
그냥 일하는 거잖아요. 일 좀 하자, 일 좀. 아, 정말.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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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하잖아, 너무 좋아하잖아. 아니 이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고양이를 위한 온열 자석과 체중 그리고 착석 시간을 기록해서 건강관리를 서포트 해주는 거예요. 측정 무게 와 5.3kg 미치겠네 진짜.
미친네. 532 이거 진짜.
지금 오사마 아 진짜 지금 <laughs> 5.3이고 지금 휴식 시간 2분 만에 꿀잠.
근데 정확하다, 무게. <laughs> 이게 진짜 5.3kg인데.
왜 자는지 아세요? 온열이 켜졌기 때문에. 개꿀이에요 진짜 지금. 또 보시면은 디딤판도 있고 밟고 올라가고 여기가 오염이랑 긁힘에 또 강하대.
아, 그래서 밟고 올라가는 거군요. 얘 잘 긁잖아요.
엄청 잘 긁는데 이것도
이거 보셨죠, 이거? 이거 얼마 안 된, <laughs> 얼마 안 된 소파.
소파보다 훨씬 긁힘과 오염 완전 강한 제품이에요. 고양이 친화적인 제품, 친화적인 디자인.
이거 첨지 전문인데 이거 한번 믿어봐도 돼요?
LG 대기업 지금 보통 기업이야?
왜 LG 개가 됐죠?
대기업 대기업.
<laughs>
장난하나. 아 이러면 안 하는데 이거 없어요. 에어컨 어디 겁니까? 에어컨 어디 거예요?
아, 이것만 있나요?
TV 어디 거예요?
TV 어디 거예요? 저 이런 말 좀 그런데 제 인생의 첫 스마트폰 LG 옵티머스 S.
아이 진짜 그만해.
그리고 또 말씀드리자면은 고양이 움직임에 따라서 바람 조절과 V펫
뭐 보신 것 같은데.
뭘 봐, 지금 대기업 광고인데. 또 고양이 움직임에 따라 바람 조절이 가능하고요. V펫 필터 탈취력과 UV 팬 살균 위생으로 고양이 캣 청정이 가능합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얘 보세요. 얘 완전 지금 완전 휴식. 아, 이번 여름 나 휴가 갈 필요 없어.
아, 잠깐만. 비듬 좀 없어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아니지.
<laughs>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자, 공기청정기는 비듬과 아무 상관이 없음. 지연아, 이렇게까지 안 했잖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왜 그래? 아, 자기야도 지켜줘야지. 왜 그러는 거야?
미안.
또 대기업에 막 공기청정기 비듬이 좋아져 이런 건 없어요.
아, 내가 잠깐 눈이 돌았다.
그냥 고양이가 그냥 좀 더 쾌적한 공기를 마시는 거야. 자, 이렇게 방귀를
아! 진짜 끼는 게 어디?
바로 공기청정이 되는 거예요. 첨지 안 깨는 거 보세요.
이거 기절했네. <laughs> 아니, 진짜 끼는.
아무렇지도 않아. 아, 이거 껴달라 했어 LG에서.
<laughs> 이제서 이렇게 천박한 걸 부탁했다고?
방귀 끼면 10만 원 올려준대 가지고. 그 애들 그럼 굶어 죽여? 술 안 먹여?
냄새 맡고 얘가 살짝 눈빛이 이상해졌는데 지금.
얘도 지금 참는 거야.
아니, 냄새 맡. <laughs>
광고니까.
아, 원래 도망갔어야 되는데?
원래 도망가는 건데 참는 거야. 광고 여기.
너 진짜 대단하다. 역시 가장은 다르다.
참치야, 참치. 야, 너 미쳤냐?
<laughs> 갑자기 왜 얘한테.
광고 때는 나오라 했지. 진짜 넌 끝이야. 너 이번에 없어, 너 광고. 이번에 우리 세 명만, 우리 세 명이 해준다. 첨지 봐라. 저렇게 예민한 애가 여기 계속 올라와 있는 걸 봐라, 진짜.
그래, 그래, 그래. 이 말도 안 되지 이거.
첨지야, 이 제품 이름이 뭐라고? 어? 아, 에어로캣타워라고? 역시.
다음 케어. 아, 물티슈로 한번, 이거 그루밍 티슈거든요. 한번 닦아주세요.
애들 양발은 매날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좀 해주자.
그래, 양빨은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걸로.
아,
뭔가 그루밍 하는 것 같아.
진짜. 때깔 윤기가 장난 아닌데?
좀 그래도 겉에 보이는 게 많이 없어졌다.
그래?
이걸 해줬어야 됐나?
이건가? 여기에 이어서 바로 크림까지 가겠습니다.
크림, 크림, 크림! 야옹이 전용 수분크림.
이걸 어디 등에도 발라?
그러니까 몸에 바르는 거야.
아, 몸에 바르는 거야?
몸에 바르는 수분크림이라니까?
오, 괜찮네.
고양이? 잠깐만, 얘가 너무 축축해졌는데.
야, 잠깐만.
얘가
털이 다 섰는데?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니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해야 돼.
첨지야 미안해.
해야 돼, 해야 돼. 그다음에 흡수시켜주래.
네 반판.
좀 많이 없어진 건가? 아닌가?
조금 줄어들긴 했어.
아까보단 낫다.
아까보다 확실히 빗질해주고 하니까 줄어들긴 줄어들었어.
케어가 힘들다.
아, 춘봉이 케어는 진짜 편한데 얘 첨지 케어가 진짜 힘들어.
쟤는 가만히 있잖아.
오늘은 이렇게 하고 며칠 동안 저희가 한 3, 4일간 초특급 케어를 한번 계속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첨지 초특급 케어.
김찬 초특급 케어. 자, 수면도 더 중요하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맞아. 잘 자야 돼. 와, 오늘은 노래 시키지 마. 오늘 밤은.
한 두 번만 해보자. 얘가 확실히 광합성을 받고 하니까 확실히 좋아졌어.
많이 없어졌다.
관리를 받으니까.
아직 좀 남았어. 좀 닦아줘야 돼.
좀 있네.
어.
첨지야 거의 다 좋았어. 거의 다 나왔어. 그렇지.
뭐 하는 거야? 자랑하는 거야? 자기 많이 없어졌다고 자랑하는데?
그러니까 저 완전 뽐내네. 진짜 많이 없어졌어.
확실히 케어를 받으면은.
투자를 좀 해야 돼. 시간 투자랑 뭐 돈 투자를 좀 해줘야, 관리를 해줘야 돼. 첨지야, 관리 좀 잘하자 앞으로. 아빠가 그루밍까지 해줘야 되냐? 어? 그루밍은 본인이 하는 거 아니었어? 진짜 많이 좀 없었어 진짜로. 어떤 스타가 비듬이 있냐. 아이유가 비듬 있어? 어? 박보검이 비듬 있어? 첨지야, 다음에 비듬 생기면 털 다 민다. 어? 바리깡으로 잠깐 못생겨지는 거야. 알았지? 야, 춘봉아 일로와. 춘봉아, 너 이번 영상에 너무 안 나왔어.
그러니까.
일로와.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나오는 것보다 얘네 나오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 자, 춘봉이 분량 스탠바이. 첨지가 춘봉이 닦아줘. 그렇지. 자, 반대로 반대로.
오!
그렇지. 그렇지. 됐어. 분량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충분히 나왔어, 충분히 나왔어.
아니, 이게 붙잡고 <laughs> 얘네 뭐 하는 거야?
야, 이게 맞아? 야, 이게 맞아?
이게 뭐
야, 전체 이용가 맞아? 오늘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데 어깨 동무까지 하고.
하는 거야? 어깨 동무 왜 하는 거야?
안 돼, 오늘? 아무리 분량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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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어, 갑자기 왜 써?
야, 야, 야.
뭐 갑자기 왜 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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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구름에다 싸우래. 야, 야.
뭐야?
싸우는 거야, 뭐야, 지금 성격 파탄자들이네, 이거. 사이코패스네.
에?
에? 에? 에? 쇼츠로 전환, 쇼츠로 전환. 쇼츠로 전환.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뭐야, 왜 써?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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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왜 싸우는 거야?
아, 나 이것도 진짜로 장난하나. 분량 나왔으니까 그만 싸우라고. 안 싸워도 되니까 그만 싸워. 야, 그거는 다음 주 분량이니까 오늘 땡겨 쓰지 마. 다음 주에 싸워, 다음 주에. 알았어? 예? 이것도 완전 싸패네. 싸웠다가 구름이었다가 뭐하냐?